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20절입니다. 오늘 은혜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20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세미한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의 식량대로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인수대로 매명에 한 오멜씩 취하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취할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기 식량대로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의 말을 청종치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일용할 양식 만나. 일용할 양식 만나를 가지고 증거하고자 합니다. 일용할 양식의 만나. <laughs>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후 광야에서 40년간, 하루도 아니고 4개월도 아니고 4년도 아니고 40년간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 공급해 주신 양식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내려주셨는지 이거는 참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15절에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초자연적인 신비한 현상이지 않을까. 이것이 무엇이냐. 서로가 보고도 아침에 되면은, 아침에 나아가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일용할 양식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신비한 그런 경이로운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이들은 보게 됩니다. 공급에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 우리에게 이렇게 만나와 같이 우리에게 매일 이런 신비하고 경이로움을 우리는 아침을 맞이하지 않나요? 근데 이것을 정말 감사함과 경이로움과 신비로움으로 우리는 아침을 맞이하지 않고 그 한낮에 그것도 우리는 감사함을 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정말 만나고 난 후에는 이것이 매일매일 같이 경이롭고 신비롭고, 오늘 또 새벽에도 이렇게 보면은 하늘을 늘 바라다 보거든요. 새벽에 올 때마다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을 주신, 이 첫날을 주심이 정말 경이롭고 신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가 놀라워요. 만나를 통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감사함으로. 성경 속 만나 이야기는 단순히 그 배고픔을 해결한 사건이 아닌 거예요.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 하나님의 신뢰를 알아가는 매일 아침 이슬처럼 내려왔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매일 개인에게 맞는 영적인 양식을 각자의 상황과 필요에 맞게 주시는 말씀이며, 만나를 거두어, 우리가 만나를 거두어 아침에 나아가야 되잖아요. 거두어 그릇에 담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삶에 담아야 합니다. 이 만나를 저는 생각해 보게 됐어요. 하나님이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 만나를 막 내려줬어. 이거는 우리에게 벌어진 일도 아니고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만나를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셨지? 뭐 그냥 읽어 내려갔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 깊은 섭리를 깨닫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말씀을 읽다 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깊은 뜻을 조금씩 알아갔는데, 이 만나도 단순하게 읽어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만나를 매일 아침 주워 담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만나를 주워 담아와요? 우리가 꼿꼿하게 서서 만나를 주워 담을 수 없잖아요. 우리는 만나를 주울 때 우리는 숙여야 돼요. 숙여야 돼. <laughs> 숙여서 이 만나를 하나하나 이렇게 우리가 먹을 만큼의 양식을 담아야 돼요. 근데 그 숙여서 만나를 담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겸손을 또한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게 겸손인지. 근데 겸손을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냥 주워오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아침마다 그 만나를 일용할 양식을 한 번에 주셔서 그 곳간에 쌓아두면 얼마나 좋아. 예전에 어렸을 때 보면은 이렇게 가을에 수확을 해서 막 쌓아두잖아요. 쌓아두고 쌀 뒤지에다가 막 이렇게 양식을 담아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그 양식을 우리가 퍼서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먹기도 했는데, 하나님은 매일 아침 주셨던 거예요. 매일 아침. 우리에게 겸손을 <laughs> 주신 겁니다. 겸손을. 저는 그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겸손으로 몸을 낮추고 겸손함으로 육신의 생명을 생명은 만나로 유지되었지만 영적인 생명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듯이 영혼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만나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32절 35절까지. 요한복음 6장 32절에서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저희가 가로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신을 위한 떡에만 관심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갈급함을 채우는 진정한 양식은 그분의 구원자로 믿는 믿음을 통해 영적으로 굶주리거나 목마르지 않는 양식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는 어때요? 매일매일 우리의 배고픔과 우리 것들로 채우려고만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생명이 곧 내가 생명이니 떡이니 내게 오는 자가 결코 주리지 아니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목마르지 않는 양식임을 우리는 말씀을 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만나는 우리에게 호흡입니다. 호흡. 우리는 호흡을 끊기면 어떻게 돼요? 죽죠. 그리고 영원한 생명된 양식입니다. 영원한 생명된 양식을 우리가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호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나를 매일 아침 우리가 하나님이 매일같이 내려주신 이 만나를 겸손함으로 우리가 거두어 드릴 때, 그리고 우리는 그 양식을 만나를 통해서 또한 깨끗한 순수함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있는 속에 있는 양심들을 하나님께서 그 겸손함을 통해서 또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매일 하루치 양식만 거두게 하시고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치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 4절, 예, 출애굽기 16장 4절에 보면, 네. 출애굽기 16장 4절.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그런 시험 과정입니다. 우리가 막 만나를 보게 되면은 뭐 그 양식을 우리의 생각은 그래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막 욕심이 생겨서 하나님이 분명히 먹을 만큼만 그 각자에게 주어진 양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이상으로 우리는 거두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시험 과정을 통해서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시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숨쉬는 순간마다 그분의 임재를 느끼고 그분께 모든 것을 의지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호흡, 즉 동행이 끊어지며 숨이 멎어서 죽음에 이르듯 우리의 영혼은 시들어갑니다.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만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거둘 수 없듯 오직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거둘 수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만나의 충만함으로 채우십시오. 출애굽기 16장 다시 말할 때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읽어 내려가니까 주기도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주기도문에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즉 만나는 매일 아침 광야에서 내려졌으며 백성들은 하루에 필요한 만큼만 거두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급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새롭게 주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만나가 매일 새로 내려졌듯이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먹이시고 그들이 필요한 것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보호하심으로 매일매일 그들의 삶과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광야 생활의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약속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게 주기도문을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이 주기도문을 우리가 외우는 것이 주문처럼 <laughs> 외운대요.
아무 뜻도 생각도 없이 그냥 외워지니까 깊이를 생각을 안 해봤어요. 예전에는 그냥 맞아요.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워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외워져야 돼만 외워지니까. 근데 정말 그 말씀 주기도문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주기도문을 하나하나 이렇게 내 머리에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마음에 새기면서 이걸 왜 이렇게 주기도문을 하나님께 고백 드릴 때 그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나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나님께서 만나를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을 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하나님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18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18절에 16장 18절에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기 식량대로 거두었더라. 거둔 자도 모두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날의 족한 공급에 대한 신뢰를 가르쳐 주시고 나누고 베풀게 하신가. 근데 만나를 저는 생각해 봤어요. 이 만나를 하나님께서 막 주시더라고요, 마음에. 우리는 지금 현 상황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만나를 거두어 드릴 때 정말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한 사람들만 있었을까요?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지금 현재 우리의 살고 있는 삶하고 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거두어 드릴 때 형편이 좋지 않아서 나가지 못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분명히 아파서 나가지 못하고, 그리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각 상황마다 처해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거둔 자도 많이 거둔 자도 있고 적게 거둔 자도 있다겠어요. 근데 이 거둔 자들이 마음에 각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의 그 은사대로 사명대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돌보는 마음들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나의 것만 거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형편들을 알고 그들 것까지 남을 이웃을 돌보는 그 마음으로 그들 것까지 같이 거두어 드렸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나누고 베풀게 하심과 돌아오는 길에 내 이웃을 돌보게 하시고 만나를 통해서 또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돌보며 하나님의 공급을 의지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법을 깨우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나만 이기적으로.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보고 너무 헤프다고. <laughs> 집에 왔는데도 그래 필요해? 그럼 하나 가져가고 내가 하나 갖고, 그리고 집에 오는 사람을 그냥 돌려보지, 그냥 이렇게 돌아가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무언가를 꼭 손에 쥐어서 보낸 적이 있는데 정말 헤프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 주변에 있는 자가 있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뭐가 왜 그렇게 나누고 베푸는지, 내가 먼저지, 내가 먼저 챙기고, 그리고 부모님을 이렇게 보면서 살아올 때 보면은 한 번도 나누고 베푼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나만 알고 내 가족만 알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이웃을 돌보라고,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랑을 나누는 법을 가르쳐 주셨다고. 하나님은 그 출애굽을 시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도 광야에서도 분명히 가르쳤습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만나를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이유는 한 번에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우리에게 모든 새로운 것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새롭게 양육을 하나님께서 또 양육을 또 시키시고 우리는 그 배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 지체가 옆에서 그러더라고요. 그거를 끊임없이 그냥 몇 년이 지나고 나니까 그거를 알게 되었다고, 나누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정말 아까웠대요. 왜 줘야 돼? 저 사람 왜 줘야 돼? 나만 주고 나만 가지면 되고 내 가족만 같이 먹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믿음 속에 있는 자들조차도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배운 그대로 계속 행함으로 나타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 누가복음 10장 27절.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즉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실천하기 그 하신 말씀처럼 만나의 순수한 양식으로 우리가 만나를 하나님께서 매일 공급해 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용할 것을 날마다 날마다 주십니다. 그 만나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주기도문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과 광야에서의 만나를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필요한 모든 것을 때에 맞춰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용할 양식, 참된 양식의 만나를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 먹이셨듯이 우리에게도 매일의 영적인 양식 만나를 먹음으로 세상 욕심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매일같이 내려주시는 만나의 은혜와 축복을 이웃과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행함으로 나타내는 삶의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늘 보고를 활짝 열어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